현재 2호 태풍 스팟이 일본 도쿄 부근 해상을 향해 북상하고 있는데요. 태풍 강도는 1 수준으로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한편 제주는 하늘빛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을 받는 비구름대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강수량이 5에서 20mm로 조정돼 발표됐는데요. 오전까지 가끔 비가 이어지겠지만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제주도 북동부 해안과 섬 지역에는 안개가 유입되면서 가시거리가 200m 미만으로 짧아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질은 깨끗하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22도, 서귀포는 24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3도에서 28도 분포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고요. 당분간 천둥 번개가 치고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는 오전 9시까지 저시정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항공편 운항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사전에 운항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는 낮 동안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무더위가 계속되겠고요. 주 후반까지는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